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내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열왕기상 16장 2절 말씀. 아멘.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비용 계산 두 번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된 바아사에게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아사를 티끌에서 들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는데 자신에게 지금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은혜가 비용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입혀졌는데 자신이 여로보암의 아들이라면 여로보암과 똑같은 길로 가면 조금은 이해할 수 있지만 여로보암과 전혀 상관없음에도 불구하고 바아사도 여로보암과 같이 죄악된 길로 행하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도 범죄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왕으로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렸다라면, 자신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았더라면 그는 정말 여로보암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로 행하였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제와 오늘 비용 계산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으면서 우리에게 덧입혀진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주시게 하여 어떠한 대가를 치르셨는지를 알지 못한다면 우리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주인 삼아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속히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길로 행하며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살아내므로 말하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임을 알게 되고 전파되는 삶으로 살아내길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비용 계산을 다시금 새겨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제 오늘 말씀을 들어도 여전히 미동도 없는 저희들의 연약한 모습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티끌 같은 먼지와 같은 존재들을 들인데 창조하여 주셔서 죄된 피조물을 우리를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아끼지 않으시고 내어주셔서 살려주신 그 비용을 날마다 계산함으로 이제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내는지를 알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온전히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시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에 하루속히 그치게 해주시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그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많은 이들이 신음하고 고통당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며 나아가는 시간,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어떠한 대가도 비용도 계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